두통이 있을 때 이렇게 각 부위별로 다르게 여러분들이 처치를 해주시면 홈케어 하실 때 훨씬 더 빨리 도움이 될 겁니다. 건강하랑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자, 두통에 대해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렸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각 부위별 두통에 관련된 근육들이 어떤지, 그리고 그 부분에 관련된 혈자리도 하나씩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부위별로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두통을 느끼는 대부분 거의 70, 80%가 근육긴장성 두통이에요. 그래서 근육 부위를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을 시켜주면 두통이 훨씬 더 완화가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두통이 심지어 30년 만에 해결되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두통이 좋아질 수 있나요? 라는 말씀들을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는데요. 한의원에서 침치료를 받아서 좋아지는 분들도 있고, 아주 두통이 심하신 분들은 한약을 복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간혹 긴장성 두통일 때 간단하게 근육이라든지 혈자리만 터치해줘도 홈케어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주 복잡한 두통이라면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시고요. 댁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대부분의 두통이 아마 옆부분의 측두통 혹은 편두통일 거예요. 당연히 그 해당 부위의 근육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만약에 오른쪽 두통이 있으시다면 오른쪽 부분의 측두근, 바로 옆머리 근육이죠. 아픈 부분의 근육을 자주 만져주시는 것은 꼭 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당연히 만져주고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한쪽 부분의 근육들을 충분하게 풀어주시고요. 특히 누르다 보면 한쪽 부분에 굳어서 딱 아픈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일단 충분하게 풀어주시고요. 두 번째, 옆머리 근육으로 가는 근육은 크게 두 가지 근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흉쇄유돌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이고요. 흉쇄유돌근 바로 뒤쪽 부분 안쪽에 사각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근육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옆으로 돌아서 옆머리 근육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옆머리 부분이 지끈지끈 하시다면 일단 해당 부위의 근육을 풀어준 다음에 아래쪽 부분에 연결된 부분의 근육들도 이렇게 따라서 마사지를 해주거나, 혹은 사각근 같은 경우에는 흉쇄유돌근을 살짝 앞으로 젖혀서 꼭 손가락으로 누른 다음에 고개를 까딱까딱 하거나 도리도리 해서 이 부분에 깊숙이 제가 포인트 혈자리 스트레칭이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자극을 깊숙하게 주시게 되면 두통이 훨씬 더 빨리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옆머리 근육으로 가게 하는 경락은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사이에서 위로 올라가서 옆머리 근육으로 가게 되는데, 경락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 몸에 있는 부분의 신호들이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른쪽 두통이 아프시다면 왼쪽 손에 있는 혈자리를 취혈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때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사이에 있는 부분 중에서 액문과 중저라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만지기도 쉽고 이렇게 눌러주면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액문, 중저 이 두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서 혈자리를 자극해 주시고, 그래서 옆머리 근육과 흉쇄유돌근, 사각근을 풀어준 다음에 평소에 앉아서는 이렇게 중저와 액문 자리를 이렇게 만져주시게 되면 두통이 훨씬 더 빨리 완화가 되실 거예요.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두통으로 고민한 부위는 바로 뒷머리 부분일 거예요. 뒷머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승모근을 비롯해서 목과 연결된 부분이 근육들이 가득 굳게 되니까 위쪽에 있는 두피 근육까지 굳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긴장성 두통이 생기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뒷목 부분에 있는 승모근뿐만이 아니라 판상근 이런 부분까지 다 좋아지게 해야 되고요. 뒷머리 아래쪽의 뒷목줄기를 딱 잡았을 때 느껴지는 부분이 판상근인데, 이 부분들을 양손가락으로 꾹 눌러가지고 꾹꾹 눌러서 풀어준다든지, 혹은 누른 상태에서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여주게 되면 판상근 안쪽으로 자극이 깊숙하게 들어가게 되어서 굉장히 쉽게 풀어집니다. 그리고 판상근 바로 위쪽으로 승모근이 이렇게 어깨까지 연결이 되게 되니까 당연히 승모근도 함께 풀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승모근이 풀어지게 되면 뒷머리 부분이 두통이 훨씬 더 완화되니까 손가락을 어깨에 얹은 다음에 승모근이 위에서 내려와서 상부 승모근이 어깨 쪽으로 연결되니까요. 손가락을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돌린다든지 옆으로 움직인다든지 하게 되면 승모근이 살 풀려가지고 위쪽으로의 두통이 훨씬 더 빨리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몰린 압력은 아래쪽에서 순환을 시켜줌으로 인해서 풀어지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긴장이 훨씬 더 빨리 줄어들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재밌게도 엉덩이 근육을 풀어주게 되면 위쪽에 있는 두통, 특히 뒷머리 두통이 훨씬 빨리 완화가 됩니다. 한의원에서는 그래서 꼬리뼈 부분에 사혈, 즉 부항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주먹을 이렇게 쥐어가지고 이 주먹을 엉덩이 밑부분에 대시고 이렇게 돌리면서 하거나 깔아 뭉개서 하시거나, 혹은 폼 롤러라든지 자극을 줄 수 있는 요즘 볼 같은 게 있잖아요. 마사지 볼, 이런 것들로 엉덩이 밑쪽에 깔고 앉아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게 되면 아래쪽에 근육이 풀리면서 위쪽으로 연결된 부분의 압력이 줄어들게 되어서 뒷머리 두통이 훨씬 더 빨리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가는 경락 중에 하나가 후계라는 혈자리에 있는데요. 손을 이렇게 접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 주름 끝부분 있잖아요. 주먹을 쥐었을 때 바깥쪽 다섯 번째 손가락 아래쪽 부분에 있는 주름 끝부분, 이 부분이 후계라는 혈자리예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꾹꾹 눌러주게 되면 되는데, 만약에 약간 오른쪽으로 더 아프시다면 왼쪽으로 하시는데, 대부분의 뒷머리 두통은 말 그대로 뒤쪽이기 때문에 어느 쪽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후계 부분을 충분히 눌러주시고, 처음에는 해당하는 부위의 근육을 풀어준다. 두 번째, 간접적인 부위의 근육도 풀어준다. 세 번째, 더 간접적인 부위의 근육인 아래쪽에 엉덩이 부분의 근육을 풀어주고, 나머지 시간에 후계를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있다 보면 뒷머리 두통도 사르르 하고 풀리게 되실 거예요. 세 번째는 앞쪽 머리의 두통입니다. 약간 이쪽 부분에 두통이 몰리면서 머리가 쏠린다는 느낌과 미름골통이라고 부르는 여기가 찌끈찌끈하면서 인상을 딱 쓰게 되는 그런 두통이 있죠. 이런 두통은 머리의 긴장성 두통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소화기 쪽의 문제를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해당 부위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것도 좋지만 이 부분에 영향을 주는, 특히 소화기랑 연관을 같이 주는 얼굴 쪽에 있는 근육이 또 흉쇄유돌근입니다.
그래서 흉쇄유돌근을 이렇게 잘 풀어주시고요. 앞쪽 부분에 치우친 부분이 오른쪽이라면 오른쪽을 조금 더 해주시지만 아마 이런 미름골통이라고 부르는 이 미름골 이 부분의 두통은 중앙 부분에서 이렇게 지끈지끈 아픈 경우가 많아서 양쪽을 그냥 다 이렇게 쓸어주시면 되겠고요. 또 소화기랑 연결되면서 이쪽 부분의 두통을 관리할 때는 교근과 안에 있는 익상근을 연관이 있는데, 익상근 같은 경우에는 한의원에서 침으로 자극할 수밖에 없고요. 손으로 만지기에는 굉장히 까다롭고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근육은 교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어금니를 꽉 깨물었을 때 툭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죠. 보통 사각형 얼굴을 만들어서 싫어하는 근육이긴 한데 이 부분을 살살 만져주시게 되면 여기에 있는 두통도 조금 더 완화가 되고요. 소화기를 좋게 하면서 머리 전체의 두통을 관리할 수 있는 혈자리는 바로 합곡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의 사이에서 이렇게 합쳤을 때 가장 높이 솟아오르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꾹꾹 눌러주게 됩니다. 그러면 앞머리 부분에 두통이 생겼을 때는 이 부분을 먼저 풀어준 다음에 두 번째는 흉쇄유돌근을 풀어주고요. 세 번째는 교근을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합곡 혈자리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조금 있다 보면 앞머리 두통도 사르르 사라지겠죠. 마지막으로는 위쪽에 있는 정두통이라고 부르는 위쪽에서 지끈지끈한 경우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몸의 기운이 차가워져 가지고 몸에서 에너지가 위쪽으로 못 올라오기 때문에 이 부분의 에너지가 기운이 모자라서 두통이 생긴 것이라 보고 몸을 일단 따뜻하게 해주고요. 이럴 때는 발바닥을 강하게 두드려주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피 마사지로 해당 부분의 근육들을 잘 풀어준 다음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요. 발바닥 전체, 특히 용천이라고 부르는 그 부분을 강하게 두드려서 발바닥을 대략 100번 정도씩 이렇게 두드려주게 되면 위쪽에 있는 두통이 훨씬 더 빨리 완화가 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통을 부위별로 이렇게 나눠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분들은 여러 군데 복합적으로 두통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각 부위를 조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근육과 혈자리를 같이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첫 번째, 해당 부위의 근육을 먼저 풀어준다. 두 번째, 해당 부위와 관련된 연관된 간접적인 근육도 함께 풀어준다. 세 번째, 그렇게 해서 근육이 충분히 풀어주고 순환이 된다면 해당하는 혈자리를 눌러주어서 경락에 자극을 주게 되면 신호를 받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좋아지게 되고요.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죠. 스트레스를 받아서 뒷머리가 아프다면 스트레스를 먼저 없애주고요. 만약에 소화기가 안 좋아서 앞머리가 지끈지끈거린다면 소화기를 함께 좋아지게 하는 그런 치료를 함께 하셔야 하겠습니다. 두통도 부위별로 이렇게 나눠서 관리하신다면 홈케어로 훨씬 더 관리가 쉬우실 거예요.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면서 함께 병행해 보시면 훨씬 더 빨리 낫게 되고 관리가 되면서 요요가 안 오실 겁니다. 지금까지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이었습니다. 건강하랑!